칠레의 민생 치안은 우리에게 맡기라. 천구백육십삼 년 창설, 용감 무쌍과 청렴 결백의 상징 칠레 여자경찰. 이 강인한 여성들에게 탤런트 박선영이 정면 도전을 신청했다. 한 명의 여자 경찰이 만들어지기까지 쉬지 않고 이어지는 훈련 또 훈련. 남자들도 힘들다는 유격 훈련 또한 이들에겐 실전을 대비한 필수 코스일 뿐. 박선영, 과연 그녀는 이 험난한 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여자 경찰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을 것인가? 남북의 길이가 무려 사천이백 킬로미터, 세계에서 가장 긴 나라 칠레. 교육 수준은 라틴 아메리카 여러 나라 중 최고. 그만큼 생활 수준도 높아 수도 산티아고는 다른 나라 대도시에 비해 치안이 좋은 편이다.
아, 이 교육 수준이 참 높군요.
예.
탤런트 박선영, 그녀가 산티아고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찾아간 곳. 일단 칠레 여자 경찰이 되기 위해선 만나봐야 할 사람이 있다.
Adelante.
칠레 여자 경찰의 살아있는 전설 펠레스 장군.
Hola, ¿cómo estás tú?
칠레 경찰청 소속으로 별 두 개 장군 자리에까지 오른 입지전적 인물이다.
Adelante, siéntate.
야, 대단한
예.
¿Cómo estás tú?
여성이군요.
칠레가요, 여자 경찰이 특히 훈련이 세고 이렇게 규율이 엄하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No, eh, te va a ser un poco difícil.
안 돼요. 경찰 일이란 아무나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La, la formación es un poco dura, es un poco estricta.
그래도 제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예?
Inténtalo, inténtalo, te va a ir bien.
아, 저 할 수 있어요.
Ah, ya.
한 번만 딱 도전해볼게요.
Ok, <laughs> ok.
시도해 보라고 하긴
Bye, bye.
Gracias, muchas gracias.
어렵긴 어렵지만
Muy bien, te va a ir muy, muy bien.
아마 각오 단단히 해야 할 겁니다.
¿Ah?
제가 무척이나
Adelante, la
일단 어렵게 허락을 받았다.
쫄랐습니다. <laughs>
¿Ya? Ok.
되게 쉽게 받은 것 같네.
아, 근데 되게 무척 쫄랐거든요.
칠레의 경찰이 되기 위해선 먼저 경찰 학교 수업을 받아야 한다.
Primer escuadrón, vista al frente. Descanso a discreción. Sexto escuadrón, vista al frente.
제가 느리죠, 항상. <laughs>
Discreción.
Carabinero Park Sang-jun.
오늘부터 함께 훈련받을 학생을 소개합니다.
Salga al frente.
한국에서 온 박선영 앞으로.
와.
그녀의 신고식이 시작됐다.
Tenemos una visita.
학교 수업을 남자 여자 같이 받아요.
아.
Escuadrón.
첫 수업은 단체 생활의 가장 기본이라는 제식훈련. 절제된 동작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아, 경례.
네.
사십오 도를
약간 다르죠, 저희랑.
이곳 경찰학교의 수업은 십 개월 과정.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경찰의 뜻을 품은 학생들이 수업을 받는다. 오백 명 전체 경찰학교 학생 중 여학생은 백오십 명.
나이가 열여덟에서 스물. 되게 어리죠?
수업 내용은 남녀 차별 없이 동등하게 진행된다.
열여덟에서 스무 살 정도의.
예, 예.
예.
몸에 엉거주춤 한 박자 늦은 박선영. 몸에 몸이 몸에 이번엔 방향을 잃고 헤매기 시작한다.
앞에 사람을 보고 따라하는데 틀리니까 계속 같이 틀려요.
틀린 사람을 봤어요.
그런데 다행히 박선영의 동지가 나타났다.
결정적으로
올해
저거는 아...
틀렸어요.
스무 살의 이 번. 그나마 열등생이 혼자가 아니란 사실에 마음이 편해진다.
이본이라고요?
이 씨네요.
그러나 호랑이 교관 눈은 속일 수 없다. 거기 두 사람 앞으로 나오도록.
와, 기합이에요?
박선영과 이 번을 기다리는 것은 기합뿐. 팔굽혀펴기 실시.
근데 제가 운동을 좀 하긴 했는데 팔굽혀펴기를 원래 못해요. 그래갖고 이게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뭐죠?
다른 거로 대신
이번에는 기합 그 두 번째 단계 높은 보복 실시.
예, 호법을 했어요. 근데 저게 또 돌이, 돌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 팔에 목이 다 들더라고요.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어린 학생들 앞에서
네.
저기 무릎을 안 닿이고 하니까 팔꿈치 충격이 더 클 것 같아요.
쑥스럽다.
자기가 다들 보는 데서 한다는 게 참 쑥스럽죠.
이 머나먼 칠레까지 와서 기합이라니.
저 정말 아파요. 지금 도는 동작도 좀 특이하네요.
이게, 예, 도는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도는 방향이 반대네요.
서로 동지의식을 느끼는 박선영과 이본, 기합 덕분에 금방 친해졌다.
원래 못하는 사람끼리는 친해져요. 예.
아무튼 경찰학교 첫 수업부터 어려움이 많다. 타인을 보호하기 위해선 나를 먼저 지킬 줄 알아야 한다. 호신술 수업. 오늘 수업은 흉기로 공격하는 상대방을 효과적으로 막아내는 법. 범죄 현장은 그만큼 위험하다.
칠레는 개인의 총기 소지가 허용된다. 경찰들은 항상 무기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줄 알아야 한다. 자, 이제 박선영 학생 한번 해보도록.
아우, 쏘리.
긴장한 탓인지 실수부터 하는 박선영. 다시 한번 해보지만 동작이 어째 어설프다. 이번에는 잘해야 할 텐데. 보기 좋게 나가 떨어지는 박선영. 아우, 정신이 없다.
아, 진짜 아프게 넘어져요.
낙법을 못 치니까요.
이제 박선영이 막아낼 차례.
그냥 바닥에 그냥 계속. 와, 이번에는 좀 해냈어요.
아직도 힘이 좀 부족하다. 먼저 공격하도록 하시오.
너무 사정없이 넘기시더라고요.
전혀 봐주는 게 없네.
<laughs> 예.
봐줘가지고 되나, 경찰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는 마음이 약해서 못 가르치겠어요.
아, 글쎄 말이야.
이런 발 동작이 엉키는 바람에 중심을 잃었다. 요령을 익히면 아무리 무거운 상대라도 단번에 넘길 수 있는 것이 바로 호신술의 묘미다. 동료들의 격려와 교관 선생님의 칭찬이 무엇보다 고맙다. 오후 한 시 기다리던 점심시간.
점심이 좀 부실하죠. 저는 되게 잘 먹을 줄 알았거든요.
뭐예요? 지금 나오는 게?
우리나라 경찰도 그래요?
이게?
아니,
제 점심이에요.
그 정도면
괜찮죠. 근데 칼로리, 예.
빵하고, 예, 콩하고 소세지.
어.
점심시간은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두 시간. 아침 일곱 시부터 이어진 수업의 피곤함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다.
두 시간 동안이요?
느끼할 것 같아요. 식사가.
<laughs> 좀 느끼하더라고요.
지나가던 에스트라다 소령이 식사는 입에 맞는지 힘들지는 않은지 세심하게 챙겨준다.
괜찮다고 하시네요.
저기서 빵만 먹었어요. 저기 소세지도 너무 짜고 <laughs> 느끼하더라고요.
아,
오후 수업은 넓은 학교를 도는 구보로 시작된다.
자, 우리 군대에 있을 때 생각나는군요.
예. 예, 구호.
네.
나중에는 악을 쓰더라고요. <laughs> 구호가 아니었어요.
어디 날이 더웠습니까?
함께 합창하며 결속을 다지는 이들.
그러니까 기온차가 되게 심하더라고요.
칠레 경찰은 팀워크가 좋기로도 유명하다.
이게 더.
음. 내 고향 부모는 내가 지킨다 그러는군요, 지금. 아, 아, 그게 아닌가요?
매일 아침 다섯 시 사십오 분이면 어김없이 기상!
단체로 같이 자는데요. 전혀 난방이 안 돼요.
고된 훈련 탓에 잠자리가 바뀐지도 모르고 곤히 잤다.
예, 그리고 춥더라고요, 새벽은요.
눈을 뜨자마자 부지런히 샤워장으로 향하는 학생들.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기숙사 정리하고 모든 아침 준비는 삼십 분 안에 끝내야 한다. 오전 일곱 시 운동장에 집합한 학생들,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 인원 점검부터 시작한다.
sesenta y seis última, mi brigadier.
먼저 기초 체력을 다지기 위한 아침 구보.
아, 잘 됐다니까요.
정말 마지막 누굽니다.
어느새 단짝이 된 박선영과 이번. 하루 만에 장난칠 여유도 생겼다.
뛰면서 힘드니까 자기네끼리 장난치는 구호가 있더라고요.
이게,
De armamento.
여러분, 이번 수업은 권총 사격입니다.
Arma corta, de puño, seguridad, realización de los ejercicios.
총기를 다루는 만큼 무엇보다 안전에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Pensando que el armamento hace el armamento, explicando la nomenclatura de procedencia brasileña que yo desee dar.
먼저 권총을 다룰 땐 항상 총구가 밑을 향하도록 해야 안전합니다.
La parte de adelante, lo que es el punto de mira.
가늠자와 가늠쇠를 잘 보고 조준하는 것이 사격의 기본이다.
Usted y usted. Protectores de oídos.
총소리로부터 귀를 보호하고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헤드폰도 쓰고
Tomar.
어우, 저 헤드 마스크 썼는데도
다음은 실탄을 장전한다.
예.
어우, 소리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실내죠?
네.
Todos cargados.
어디 처음 해보는 건가요?
저 권총은 처음 쏴봤었거든요.
네.
Ahí.
한번 보죠.
뭐 박격포로 많이 쏴보.
사격은 정신 집중이 중요하다.
아니요. <laughs> 공기소총은 제가 쏴봤었는데 예.
Vida.
권총은
총을 쏘기 전 먼저 숨을 한번 고르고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방아쇠를 당긴다.
금방 적응하더라고요.
와.
이번엔 연발 사격이다. 고도의 집중력과 함께 처음 자세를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
음.
눈, 눈을 다 뜨고 쏘죠, 선수들은.
예, 근데 이제 쳐보니까 한눈은 감게 되더라고요.
이제 사격 훈련이라 좀 엄중하군요.
예.
박선영의 연발 사격 차례.
¿Sí?
표정이 아주 여유가 있어 보여요.
어우, 잘하시는데요?
거리가 얼마였었나요?
다 쏜 후엔 반드시 탄피를 빼고 총기를 확인해야 한다. 유도 수업 시간, 먼저 유도의 기본 후방 낙법부터 익힌다. 매치기를 당하거나 스스로 넘어졌을 때 몸의 충격을 최소화하는 방법이다.
유도는 어느 경찰이나 필수적으로 거의 배우는군요.
이번에는 전방 회전 낙법, 자신의 몸을 회전시켜 한 손으로 하는 낙법이다.
머리를 숙여야지.
공을 안듯이 몸을 동그랗게 마는 것이 그 요령이다.
마음처럼.
머리를 줘야 머리가 위험해. 머리만 줘야 돼.
네, 나아졌는데요?
낙법. 네.
기합이,
기합이 아주.
기, 기합이 좀 특이해요.
박선영도 무사히 통과. 좀 더 난이도 높은 허리채기에 도전. 허리 탄력을 이용해 상대방을 맺히는 기술이다.
지금 넘어갔어요. 네.
넘어.
짜,
Dos, tres.
유도는 어떻게 먼저 상대방을 제압하느냐에 승패가 달려있다. 그런 만큼 과격한 것도 사실이다.
힘으로.
와, 이거 장난이 아니네.
이게 쉬워 보이는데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이고, 저, 저, 저 말인가요?
저는 되게 쉽게 봤거든요.
드디어 올 것이 오고야 말았다.
남미 여성들이 힘도 좋잖아요.
어, 힘이 세더라고요. 네.
유연하고.
예.
신체 단련 운동인 동시에 정신 수양에 좋은 유도. 대련하기 전 예의를 갖추는 것도 중요하다.
거의 제대로 배우는 거예요.
일단 매트에 떨어진 후 정신이 번쩍 난 박선영. 스스로의 마음을 조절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인정사정 안 봐주시더라고요.
어, 이렇게까지 하냐 이거죠.
이야, 이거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
우리 유도가 세계 챔피언이 있는데.
역시 역량 부족이다. 매트에 온몸이 닿는 순간 내장까지 흔들리는 느낌이다.
숨쉬기가 곤란하죠.
숨이 막히더라고요. 너무.
동료들의 응원에 힘입어 한번 넘기고 다시 한번 성공.
아깝다 미안하니까.
경찰학교 학생들은 전원 기숙사 생활을 한다. 외박은 주말에만 허용된다.
문신한 거.
고된 훈련을 받고 나면 온몸에 남는 건 영광의 상처다. 함께 고생하는 만큼 이들의 동료 또한 끈끈하다.
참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자리에 눕기만 하면 꿈꿀 새도 없이 깊은 잠에 빠져든다. 기관총 사격 수업.
Ya, bien.
이 시간만큼은 특수경찰들이 직접 수업을 진행한다. 일종의 위탁 교육인 셈이다.
Apuntamos hacia arriba, ¿verdad? Apuntamos hacia arriba. Lo voy a mostrar primero yo. Separémonos un poco. El cañón hacia arriba.
내가 먼저 보여줄 테니까 해봐.
기관 단총의 경우 총구는 항상 위를 향하도록 다뤄야 돼요.
Eh, presiona el seguro empuñadura. Que presione atrás, mijita. Cuidado. Eso.
무장 강도와 같은 강력 사건이 많은 만큼 이런 강도 높은 훈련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Sacamos el seguro.
안전, 안전핀을 열고.
총기를 다룰 때는 항상 안전이 최고. 방탄조끼는 필수다.
아, 근데 방탄조끼가 무게가 상당하더라고요.
사, 오 킬로그램 나와요.
어, 우리 경찰도 저는 기관총 쏘고 연습합니까?
그 경찰 특공대에서는.
특공대에서만요. 예.
교관은 모두 특수경찰 출신으로 명사격수들이다. 뛰어가 엎드려 쏘기. 정확한 위치에서 조준하는 것이 중요하다.
Al lado del armamento. Arriba.
이번엔 다양한 사격 자세를 시범 보이는데 상황에 맞는 자세를 선택하면 된다.
진짜 자연스러우시더라고요. 교관이라서 그런지.
저런 걸 숙달된, 숙달된 교관이라고.
네. 너덜너덜해졌네요.
Eso, ponle el cargador tú.
특히 기관 단총 수업의 경우 뒤엔 항상 든든한 교관들이 함께한다. 그만큼 위험하다.
No meta el dedo al disparador todavía. Eso. Ok.
기관 단총 역시 가늠자와 가늠쇠를 잘 보고 숨을 고르는 쏜다.
지금 진짜 쏘는 겁니까?
예, 실탄이에요.
실제요? 예.
예. 저게 생각처럼 이렇게, 이렇게 잘 만져지지가 않고요. 예. 반동이 어우, 너무 셌었어요. 예.
음.
여기 턱도 멍이 들어요.
네, 그렇죠.
뒤로 막 많이 나가네요.
단발 사격이 끝난 후 이번엔 연발 사격이다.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서 안정된 자세를 만들고
Solamente una vez.
한 번만요.
Una vez.
다음 누리쇠를 한번 뒤로 밀어 장전하도록.
그렇군요. 예.
저게 삼십 발을 쏜 거거든요. 잠깐이죠. 네.
사격의 소질이 있군요. 아주 잘했어요.
아, 침착해서 좋아.
모처럼 만에 칭찬에 기분이 좋아졌다. 사격이 끝난 후 탄피를 줍는 것도 중요하다.
탄피 주는 일이 더 많더라고요.
네.
예.
자신이 사용한 숫자만큼의 탄피를 주워 보고해야 비로소 사격 수업이 끝난다.
아,
안전과 관계되어 있는 응? 그런 일이죠.
밖으로 유출도 안 돼야 되고 재활용해야죠. 저.
그렇죠.
이어지는 교통 수신호 수업 시간, 정복을 갖춰 입고 수업이 진행된다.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교통 수신호인데 참 이쁘죠? 예.
아, 지금 교통 수신호 하는 겁니까?
예, 예.
예.
먼저 손을 들어 차를 세우고 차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일러준다. 그리고 그 방향으로 차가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헷갈리고 그러더라고요.
아, 저 되게 쉬워 보여서 금방 할 줄 알았는데 저도 아, 되게 어려워요.
저게요?
식, 직접 해보면.
어.
무엇보다 박자를 맞춰 원활하게 교통량을 통제하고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 박선영과 이번 두 사람 차례다.
고문관 두 사람이.
동작이 간단하고 쉬워 보이지만 막상 실전에 투입되면 그렇지 않단다. 교통량이 늘면서 교통경찰의 역할은 점점 커지고 있다.
신호등으로 해결 안 되는 경우가 많죠.
Que simboliza
경찰의 무기는 곤봉이 아니라 질서를 유지시켜주는 바로 이 호루라기예요. 박선영에게 특별히 호루라기를 선물로 건네주며 당부의 말을 잊지 않는다. 유격장에 오신 걸 환영하겠어요. 한 사람의 낙오자도 없이 전원 통과하길 바라겠어요.
남자들도 힘들다는 유격 훈련, 그 지옥 훈련이 시작됐다. 먼저 기초 체력을 다지기 위한 몸풀기.
De vuelta, por favor. diez, nueve, ocho, siete, seis, cinco. Alto. Instalar, re, alinea, R.
자, 일 조부터 출발.
Avance luego. Salte. Vamos, vamos.
체력과 함께 담력을 보강하기 위한 유격 훈련.
네.
옆에서 터지면 충격이 오더라고요. 예.
각종 장애물 넘기로 이뤄진 코스를 여러 번 반복해 달려야 한다.
Suba ahí. Suba, suba. Ya voy, ya voy. Por abajo. Salta, salta. Por arriba. Sigue corriendo. No se pare. Pare, siga, pare.
아유, 빠져.
장애물이 많더라고요.
넘어져, 넘어지신 거예요?
예.
¡Muere, muere! ¡Demora mucho! ¡Vamos, vamos!
야, 남자들도 힘들죠. 이 유격 훈련은요.
벌써부터 다리는 후들후들 떨려오고 정신이 없다.
저 한 칸을
뭐 정신없죠.
저게 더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살라고.
¡Vamos, vamos! ¡Sigue corriendo!
야, 발이 얼마나 무겁겠어요.
일 단계는 낙오자 한 명 없이 모두 성공. 긴장이 풀린 박선영 그저 쉬고 싶은 심정이다.
박선영 씨도 꽤 저는 한다는 편인데.
그렇죠.
네.
아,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아니, 근데 시, 실내 여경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유격 훈련 후 마시는 한 모금의 그 시원한 맛, 생명수가 따로 없다.
저거 찍으시면서 카메라 감독님이 저를 못 찾아가지고.
아, 맞아요. 헤어스타일도.
달콤한 휴식도 잠시 이 차 유격 훈련이 시작됐다.
그러니까 저 어디 있는지 한참 찾으셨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좀 이쁜 거 외에는 뭐 별 차이가 없어요.
¡Suba nuevo ahí! ¡Ya, oiga, suba! ¡Salte!
아이고, 여긴 난도가
¡Suéltese ahí, suéltese!
어, 나중에는요 못 뛰겠어요.
네, 그렇죠.
다리가 안 떨어지더라고요.
저기는 지금 여자들은 자원한 거지만은 박선영 씨는 지금 예, 또 입장도 다르고 더 힘들죠, 느낌이.
시차 같은 건 괜찮았어요?
시차 적응도 좀 힘들었고요. 유도를 해가지고 다리가 더 굳어 있으니까 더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뛰라.
¡Vamos, vamos! ¡Salte!
빨리 하라는 뜻이겠죠, 민 교수님?
¡Siga!
복종으로 소문난 교관 푸엔테스 중위 조금 더 틈을 주지 않는다.
¡Vamos, suba!
진짜 저 중이가 진짜 밉더라고요.
¡Que se queja tanto!
뭐 불평이 많아.
많아.
¡Siga ahí!
빨리 하긴 뭐해?
박선영 조금씩 뒤처지기 시작한다.
나무하고 풀들이 우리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앞서가던 이 번 걱정이 됐는지 그녀를 기다리고 서 있다.
꼭 저 사이로 나오시네요.
선영 언니 빨리 빨리.
거의 좀 몸에 힘이 없어요.
¡Avance luego! ¡Vamos, vamos, apure! ¡Avance! ¡Avance! ¡Que se queda ahí! ¡Sigue subiendo!
전진, 전진.
¡Siga! ¡Ya voy a! ¡No se pare! ¡Salte! ¡Vamos, vamos! ¡Ya, apure, apure! ¡Párese!
저 거리가 멀어요?
¡Párese, oiga!
꽤 되던데요.
이번에 도움을 받아 무사히 도착. 비록 꼴찌긴 하지만 모든 유격 훈련을 무사히 마쳤다.
¡Vista la ¡Eh! Posición de descanso. ¡Ay!
수고했어요. 정말 다들 잘해줬어요.
그 등 두드린 것도 참.
와, 아프겠어요.
파이팅!
어려움을 함께 나눈 후에 더욱 친해진 동료들, 몸도 마음도 하나가 된다.
저기도 끝나면 저렇게 물에 빠뜨리고.